2019년 5월 18일입니다. 오늘은 5.18 민주화운동 39주년입니다. 민주화운동 영령들께 명복을 빕니다. 어제 저녁에 One Need Brave라는 영화를 TV에서, 뭐 극장 가서 보는 거 아니고요. TV에서 이제 집에서 봤는데, 이 산불 화재를 해서 이렇게 수많은 소방관들이, 미국에서는 핫산이라고 하고, 핫산. 잠깐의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저지기로. 이 핫산, 이제 여러 영화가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화재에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젊은 나이에 핫산을 이렇게 하신 분들이 죽은 이 영화를 찍어서 그분들에게 바친다고 이렇게 찍어서 바쳤습니다. 그리고 바쳐놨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여러 수많은 인명들이 살상하지 않게 그래서 그려봤습니다. 다는 막을 수 없다 하더라도 최소한도 줄여야겠죠. 많은 사람들이. 예. 기본 모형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 물탱크를 갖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산에서 이렇게 가죽 푸대식으로 이렇게 만들면 됐죠. 그래갖고 걸쇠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몇 개 스탠드 이렇게 철 파이프 이렇게 대주고, 그 다음에 소방 헬기라든가 이런 부분을 물을 여기다 부어주면, 지금 화재 이제 불이 이렇게 불이 나는 데에다가 헬기로 갖고 올라온 게, 불고 작게 불 수도 있지만 바람이 좀 불고 하다 보면 또 위험하기도 하고 연기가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 그렇죠. 이런 부분을 해주고, 기본적으로 그래서 배수가 돼서 이렇게 길다란 하나의 파이프 형식으로 해서 호스를 갖다가 연결해주고 있죠. 이 길이를, 호스 연결을 한 였습니까? 한 100m 정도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100m 정도나 한 100m 정도 이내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소방 바람이 불이 날아 불꽃이 날아 100m 이내면 웬만하면 막아지겠죠. 우리가 그래서 얼마 전에 고산 산불의 간성 양자간 바람에 의해서 바람에서도 학교나 초등학교에서 호수 하나를 학교를 지켜내죠. 물을 갖다가, 그리고 이런 부분이 계곡에 물이 있으면 물을 높은 위치에서 물을 자연의 호수를 해준다면은 헬기가 아닌 헬기라든가 이런 비행기라든가 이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이곳에 물을 채울 수가 있죠. 어떤 좀 고지대 높은 게 저지대라든가 뭐냐면은 좀 높은 곳에서 호수를 연결하게 되면 물은 자연이죠. 물은 높은 낮은 오니까 물을 그냥 쉽게 채울 수가 있죠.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이건 몇 개 만들어 가지고 어떻습니까? 설치하게 되면 여기서 시골에 뭐 분수가, 호수 분수가 있죠. 물이 계속 이렇게 분수하는 거죠. 분수. 이런 불에 잘 타지 않는 내연 호수를 갖다가 불에 잘 타지 않는 이렇게 내연 호수를 갖다가 해줌으로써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해주면서 필요에 따라서 몇 개, 이렇게 뭐 6개, 10개도 만들 수 있죠. 6개, 10개 이렇게 더 많이도 만들 수 있죠. 그 통을 만들어 해주면은. 그렇게 되면서 수방 하나 저지선을 구축되는 거다. 물이 계속 솟아오르면서 어떻습니까? 높은 곳에 설치하고 좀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위치 상황으로 어쩌면 큰 분수가 형성이 되죠. 시골에 잔디밭에 물 주는 것처럼 분수가 오듯이 물을 계속 뿌려주게 되면 어떻습니까? 불이라는 것은 결국은 어떻습니까? 발화점이죠. 발화점. 발화점. 화재는 어떻습니까? 발화점 이상이 되어야만이 불이 타는 거죠. 캠핑 가갖고 처음에 불이 잘 안 타니까 토치 가지고 불을 달구죠. 달궈가지고 불을 붙입니다. 그냥 성냥불을 든다면 불은 타질 않아요. 이렇게 발화점. 불이 화재가 이렇게 자꾸 뭐가 됐습니까? 큰 이렇게 Only the Brave라는 이 영화에서 나오듯이 화재가 이렇게 크게 되면 바람이 강풍이 이렇게 부니까 어떻습니까? 강풍이 부니까 불이 타가 않았습니까? 연기가 그쪽으로 쏠리면서 예열을 시켜주죠. 예열. 여러분 큰 뭐지 방지기 이렇게 호스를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이런 쭉 해갖고 호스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막 불이 분수로 나와요. 이렇게. 그렇죠? 분수로 나오게 되면은 예열을 막아주는 거죠. 발화점을 낮춰주는 거죠. 발화점. 발화점 이하로 떨어지면 불이 안 붙죠. 불은 뜨거운 걸 주고, 불은 스스로, 화재는 스스로 순풍을 많이 이용 거죠. 건물 화재든지 산불 화재든지 보게 되면은 뜨거운 연기가 먼저 갑니다. 이렇게 그쪽으로 불어줍니다. 그 불이 바람이 뒤에서 밀어주고, 바람이 뒤에서 밀어주고, 그래서 스스로 불은 순풍을 만들어내죠. 불은 순풍, 불한테. 불한테 역풍을 만들어주면 어떻습니까? 불은 그냥 꺼집니다. 바람의 방향이 바뀌어도. 양자간 방향, 고성 산불도 양자간이고, Only Brave도 바람이 나중에 방향이 바뀌면서 수많은 핫산들이 이렇게 갇혀서 여러분들 그분들이 생명을 봅니다. 그 영화를 만들면서도 이렇게 이제 보니까 그런 부분이 나왔는데, 그런 부분들은 바람이 방향을 바뀜으로써 또 사람이 갇혀버리는 거죠. 그리고 바람이 굉장히 큰, 센 바람이, 물론 대기만성을 해오게 되면 바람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죠. 우선은 화재 저지기 이런 부분에 바뀌어요. 이런 부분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런 부분을 몇 개 이렇게 뚝 해가지고 쭉 하나 저지선을 구축해가지고 계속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물 분수를 만들어줘요. 물을 계속 분수를 만들어줍니다. 물 분수를 만들어주고 하면서 부분이, 여러분 호수를 갖다가 지금 나무 높이 부분에서 이렇게 이게 나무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뭐 쭉 뭐 헬기로 걸쳐 나무에다 걸쳐 놓든지 아니면 뭐 그냥 사람이 걸쳐 놓든 갈고리 이렇게 걸어서 걸쳐 놓든지 어떻습니까? 쭉 해갖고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 쭉쭉 있으면은 무게 보면 쭉 이렇게 무게에서 물탱크로 이렇게 쭉 갖고 그냥 물이 계속 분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부분. 그럼 주위가 촉촉하게 젖는 겁니다. 나무 전체가 나무까지 촉촉하게 젖는 겁니다. 젖음으로써 했습니까? 불이 이렇게 강풍이 불어와서도 불이 저 소방 화재 저지기가 형성이 된다는 거죠. 원리는 간단하죠. 수많은 사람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이 많은 구독자가 많고 뭐 한다면 제가 <laughs> 수입이 너무 많다 하게 되면 이거 갖다가 3D 그래프를 딱 해주면 만들어, 그래주면 기가 막히게 멋있게 영화처럼 만들 수 있는데, 사실 그러죠. 옛날에는 지렛대 도르래 이런 거 갖고, 요새 정약용 선생, 다산 정약용 선생 같은 경우는 수원성을 쌓죠. 거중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겠습니까? 역학이죠. 지렛대 역학이죠. 그 다음에 유체역학, 유체였습니까? 기름 역학 가지고 어떻습니까? 많은 기중기라든가, 중장비를 갖다 모셨죠. 그 다음에 액체역학 해갖고 어떻습니까? 액체역학을 해가지고 요새 스탠퍼드 대학 미국에서 캐리비안 해적 영화를 찍었다는 분이 액체역학을 갖고 3D 그래프를 갖고 실제 파도처럼 이렇게 영화를 촬영한다죠. 물론 명랑 같은 것도 그런 액체역학을 이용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쫙 배가 돌아가야 되네. 그 다음에 기체역학. 사실 대기마서 이 기체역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기압과 저기압, 저기압을 이용해 가지고 불을 갖다가 불뿐만 아니라 모든 것 갖다가 사막지역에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여러분 지금 대기만성이 활성화 안 됐기 때문에 대기만성으로서 불을 끄는 부분을 갖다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고성 산불의 양자간 했죠. 북고 남저 그래갖고 그럼 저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불고 고기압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쪽 간성 양자간에서 고성 간성지에서 엄청난 산불이 발생했다고 그러죠. 그러면 이 저기압이 갖다가 반대로 이렇게 높였다면은 어떻습니까? 바람이 바뀌는 거죠. 위치에 따라서 바람이 바뀌는 거죠. 물론 이쪽으로 불 때는 서풍과 같이 형성할 때 바람이 세집니다. 그렇지만은 반대로 바람이 이쪽으로 갈 때는 약해지죠. 태풍도 마찬가지죠. 같은 바람의 방향이 편서풍, 하늘의 전체 무기, 뭐지, 그죠? 그것이 올리죠. 그거 마찬가지일 때는 바람이 세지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바람이 같을 때는 바람이 세지고, 반대로 이렇게 왔을 때는 바람이 약하고, 태풍도 피해도 이쪽 피해, 이쪽 부분은 커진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뭐 바람 방향은 물론 이쪽 저기압의 윗부분보다는 세지 않지만은 방향이 바뀌는 거죠.
이런 부분 어떻습니까? 제갈공명의 삼국지의 조조 적벽대전 나오죠. 동남풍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왕건, 태조 왕건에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태평군사에서는 동남풍을 또 비죠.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일시적인 현상에서 동남풍이 이렇게 현상이 일어나는 원리죠. 그렇지만 사람들이 이건 동남풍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북서풍이라든가 이렇게 남서풍 이런 부분에서 편서풍 이런 부분에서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약하게 하지만은 바람의 방향이 바뀌는 거죠. 바람이 대기 맞아 바람의 방향이 바뀌는 거죠. 저기 앞에 불의 방향이 이런 원이 산불이 이렇게 막 보이더라도 바람이 이렇게 봤을 때는 엄청나게 강한 강풍을 동반하죠. 이 부분을 바람의 방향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죠. 네, 고기압과 저기압을 이용하게 되면 대기마상이 이용해서. 물론 지금 현재 미세먼지라든가 뭐 인공강우 비용보다 훨씬 적게 됩니다. 이게 아직 여러분들이 많이 공유를 해주고 해주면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보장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여기 보면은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해주고 이런 만들어주고 받침대를 이렇게 몇 개 해주면 받침이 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호수를 이렇게 쭉 해놓고 이런 호수를 갖다가 이 나무까지에다가 이렇게 무게 부분에다가 뭐 이런 부분을 타가지고 뭐 사람들이 소방관들이 핫산이라든가 무게 막 목숨 걸고 하는데 이런 갈고리 같은 거 쭉쭉쭉 걸어서 이렇게 쭉쭉 펴주기만 하면 어쩝니까? 산 아래로 이렇게 쭉 이렇게 펼쳐주기만 하면 물 유통을 해주고 불이 오는 방향에서 또 반대 방향에도 마찬가지죠. 그런 그렇게 걸쳐주기를 하면서 이곳에 계속 물보라 물 현상이 나오죠. 물은 여기다가 부어놔도 이 부분을 갖다가 저지, 화재 저지선을 갖다가 형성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을 여러 개 이렇게 쭉 이렇게 만들어서 쭉 하게 되면은, 그리고 높은 고지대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호수를 해갖고 호수를 높은 고지대 이런 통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여기 호수를 이렇게 쭉 했는데 높은 고지대는 댐이 있다든가 댐, 계곡, 댐, 계곡 있다면 호수만 연결해주면 자연순에서 물이 채워지죠. 충분히 넘치도록 채울 수 있죠. 쭉 해주고 뭐 헬기로 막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을 갖다 해주게 되면은 화재 이렇게 큰 대형 화재, 고성 산불가라든가 이런 부분, 미국 같은 캘리포니아 화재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 Only the Brave처럼 이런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대형 화재, 뭐 워낙 화재가 크다 보니까 어떤 그런 부분들이 사람들이 많이 상하죠. 이런 부분들이, 이런 화재들이 워낙 이제 커지다 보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상하십니다. 죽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가서 방화라 해갖고 뭐 어떤 방화복을 갖다가 입고 이렇게 덮어쓰고 했는데, 사실 그 정도 뜨거운 거다 뭐 사람들이 어쩌면 뭐 사람을 갖다가 그냥 죽는 거죠. 그 죽을 줄 알면서 마지막을 한다. 하늘의 운명을 기다렸는데 사람이 살릴 수 있는 방법을 강구를 해야죠. 손톱에 가시가 박혔는데 어쩌습니까? 기도 한껏 가시 이렇게 빼는 거예요. 물론 기도심 부족해서 사람 죽는 거 아니잖아요. 믿음이 부족해 죽는 게 아니라 가시를 빼고 되면 평생 아픔 나는 거잖아요. 스스로 구한다, 스스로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신앙을 가졌든 간에 스스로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산불 화재 저지선 많이 눌러주십시오.